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눈맑은기린입니다. 요즘 n번방 사건이 정말 큰 문제가 되고 있죠. 그것과 관련된 정말 다양한 문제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오늘 선생님들과 과연 조주빈과 같은 성범죄자, 범죄자에게도 인권이 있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며칠 전에 n번방 운영자 박사라는 조주빈 얼굴이 공개됐잖아요. 왜 저런 사람의 인권을 지켜줘? 이런 댓글이 많더라고요. 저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인권 공부한다고 하면 무슨 제가 도 닦은 사람인 것처럼 보는데 아니에요. 진짜 욕이 치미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잠깐 분노는 접어놓을게요. 인권은요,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묻지 않는 모든 인간의 권리예요. 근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인권을 말할 때 우리는 이런 인권의 보편적인 의미를 떠나서 인권을 하나의 이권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인권을 챙긴다는 표현. 네 인권 네가 챙겨야지 아무도 안 지켜줘. 이런 거요. 인권이라는 파이가 있고 그것을 나눠 가지는 것을 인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인권은 누군가의 인권을 뺏어야만이 내가 누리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인권은 그렇지 않아요. 인간이기만 하면 가지는 것이고 헌법에 앞서서 존재하는 거예요. 인권이 있는가 아닌가의 기준은 진짜 생물학적으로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가 아닌가 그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인권이 있냐 없냐라는 말은 이 사람이 인간이다라는 전제를 파괴하는 질문이에요. 대부분의 사회가 범죄자들의 인권을 제한하고 처벌해요. 왜 처벌하는지 아세요? 격리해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타인의 인권을 침해한 사람은 처벌받는다. 그리고 교화해야 한다는 이유로 처벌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도소에 보내는 거예요. 범죄자도 인간이라서 기본적인 인권을 누려야 되지만 더 큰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서 인권을 일부 제한한다. 이거예요. 오히려 범죄자가 사람이 아니라고 여겨진다면 우리가 원하는 처벌을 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 사람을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처벌을 내릴 수 없는 것이 법률이니까요. 우리가 돼지한테 법 적용 안 하잖아요. 가해자의 인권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처럼 보이는 지금의 한국 사회에서 기울어지다 못해서 왜곡된 운동장 속에서 우리가 범죄자의 인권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돼요. 이런 일이 더 이상 생기지 않으려면 왜곡된 운동장을 봐야 되죠. 가해자의 신상을 공개하는 건 사실 오래전부터 행해졌던 일이에요. 공개 수배도 있고요. 심지어 조선시대에도 방문처럼 범인 신상을 붙여서 공개했잖아요. 제도는요, 당장 여론이 들끓는다고 해서 그것에 부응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합의할 수 있는 합리적 까닭이 있어야 되죠.
우리는 지금 가해자 신상 공개, 처벌에 대한 보다 정밀한 제도가 필요한 거지 그걸 범죄자 인권이 지켜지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인권은요, 양팔 저울의 접시가 아니라 받침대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목표가 정의 그리고 민주주의의 실현이라면 우리는 인권을 통해서 구체적인 법과 제도를 만들 수 있는 것이지 그것을 누군가에게만 보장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주빈이 말했듯이 그 사람이 악마이기 때문에 한 개인에 의해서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자그마치 26만 명이라는 누적된 이런 텔레그램 참여자에 더 분노하고 있잖아요. 범죄는요, 한 개인이 저지르는 것이지만 동시에 사회 문제예요. 한 사람의 인권을 묵살하고 말살하고 개인에게 범죄를 떠넘긴다면 우리가 가해자 하나만을 제거해서 모든 게 해결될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해요. 이런 논리는 전형적인 대결 구도, 피해자 인권이 중요한가, 가해자 인권이 중요한가라는 문제를 만들어요. 가해자 인권을 처참하게 뭉개버릴수록 피해자 인권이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게 해요. 그리고 지금 이 여성들이 이렇게 비참하다, 이런 식으로 피해자들을 더 참혹하게 묘사하면서 사실 이 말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폭력을 극복하고 고발한 피해자들은 정말 어떤 면에서 대단한 사람들이거든요. 그걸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있고 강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그냥 피해자라는 프레임 속에 넣어버리면서 실질적으로 2차 가해가 일어나게 만들어요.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범죄자의 인권이라는 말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계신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읽고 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